혼합 4등급 말들의 1800m 경주 서울의 10경주 출발했습니다. 출발 때 이탈 과정이 매끄럽지 못했던 6번 KNT즈1과 4번 미스 찰리가 뒤쳐져 있고 5번 뉴질랜드 삭스가 초반 선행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때 바깥쪽 좁혀나오는 8번 울트라 드래곤과 10번 베스트 전사, 11번 세인트 루카까지 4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에서 따라붙는 2번 이스트 웨스트까지 5마리가 선두그룹, 7번 뉴 돌콩이 6위로 따라가고 3번 어나더 레벨과 9번 성은 크라운, 4번 미스 찰리가 중하위권을, 최하위권에는 6번 KNT즈1과 최하위로 따라붙는 1번 심플 스타일입니다. 5번 뉴질랜드 삭스가 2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격차를 1과 2분의 1마신차까지 좁혀내는 8번 울트라 드래곤입니다. 2번 이스트 웨스트가 안쪽 3위로, 10번 베스트 전사가 4위로, 11번 세인트 루카가 단독 5위로 따라가는 가운데 바깥쪽 7번 뉴 돌콩과 안쪽에서는 3번 어나더 레벨, 9번 성은 크라운과 바깥쪽 4번 미스 찰리까지 격차가 조금씩 좁혀지면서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을 다가서고 있습니다. 5번 뉴질랜드 삭스와 문정균 기수 단독 선두로 3코너를 진입하고 있습니다. 8번 울트라 드래곤과 김성현 기수가 2위로, 안쪽에 2번 이스트 웨스트와 김용근 기수, 바깥쪽에는 10번 베스트 전사와 김효정 기수까지 여전히 4마리가 순위 유지하고 있고 11번 세인트 루카와 4번 미스 찰리가 어느새 5위권까지 등장해 나오면서 선두그룹 촘촘해지면서 직선주로를 접어듭니다. 5번 뉴질랜드 삭스가 아직까지 단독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안쪽 공략하는 2번 이스트 웨스트가 김용근 기수와 함께 5번 뉴질랜드 삭스를 위협하면서 안쪽에서 추격을 시작하고 바깥쪽에서는 11번 세인트 루카 빈 공간을 놓치지 않는 3번 어나더 레벨과 7번 뉴 돌콩까지 선두그룹 혼전 속에서 안쪽에 2번 이스트 웨스트가 가장 빠릅니다. 2번 이스트 웨스트와 7번 뉴 돌콩, 3번 어나더 레벨까지 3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이때 바깥쪽에서 빠르게 치고는 6번 KNT즈1, 2번, 7번, 3번 3마리가 앞섰습니다.